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늘도 네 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현 상태 그대로, 입고 상태 그대로 보여드림으로써 더욱더 믿음과 신뢰, 중고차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딜러로서 항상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준비된 중고차로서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입고 상태 그대로 보여드림으로써 더욱더 믿음과 신뢰입니다. 오늘은 역시나 공단 세차장에서 현 상태 그대로 갖고 나와서 촬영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이오닉 파이브인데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신차 출고가액은 무려 칠천백만 원입니다. 칠천백만 원이고요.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롱레인지 에이더블유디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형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개인 차량이고요. 옵션이 거의 천만 원 가까이 들어갔는데요. 파킹 어시스트, 디지털 사이드 미러, 컴포트 플러스, 비전 루프, 실내 브이투엘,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들어갔습니다. 총 여섯 가지가 들어간 사양인 거고요. 역시나 제가 오전에 아까 휠 타이어를 신품으로 교체해놨습니다. 어, 보통 이 색상을 다크 색상, 카키 색상이라고도 부르는데요. 햇빛을 받으면 카멜레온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약간 녹색빛도 나고 약간 푸른빛도 나지만 실제로 보면 다크보다 약간 푸른빛이 나는 카키 색깔 같은 색깔입니다. 그래서 실제 매물보다 직접 보면 더 예쁘고요. 현재 현대에서 이 차량을 처음 출고했을 때 씨에프 나온 색상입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죠. 전국에서 이보다 옵션이 좋고 이거보다 가격이 싼 차량이 있다면 차량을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다른 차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왜 강조드리냐면 아이오닉하고 이브이식스를 최근에 중점적으로 팔고 있는데 이런 서비스 옵션과 이런 옵션이 들어간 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제가 집중적으로 찍어드렸고요. 이십삼 년식 말 그대로 오만 킬로미터 정말 실주행거리고요. 그리고 실내는 또 화이트 시트가 들어갔습니다. 옆에도 화이트 시트가 들어갔는데요. 스타일리시한 분들은 꼭 이런 색상, 그리고 실내를 꼭 화이트를 뽑고 있습니다. 보세요. 화이트 시트, 화이트 시트, 브이쿨, 브이쿨. 이게 이거 네이비 색상, 카키 색상. 요즘 대한민국만 자꾸 흰색 검정을 선호하는데요. 중고차를 운영을 해보시면 흰색 검정보다 요즘 차량들은 이렇게 다 펄감이 있습니다. 펄이, 이렇게 펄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관리가 잘 되고 고급스러운 색상을 좋아합니다. 대한민국 어디 가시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요. 그리고 휠 타이어 맛집답게 신품으로 교체해놨습니다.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이백만 원 상당 넘는 가격이고요.
아직 광택 전입니다. 오늘 입고됐습니다. 준비해서 역시 멋진 고객님, 믿고 사실 수 있는 고객님께 꼭 안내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실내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풀옵션답게 리어 커튼, 열선, 보스 사운드, 나파 가죽 시트 깨끗하죠? 아, 잠깐만요. 아이오닉은 나파가 안 들어갔나? 제가 또 틀릴 수도 있으니까 인터넷 참고 부탁드립니다. 최고 프리미엄 아무래도 시트고요. 그리고 브이투엘 들어갔습니다. walk-in 스위치 들어갔고요. 광활한 실내, 그리고 비전 루프 깔끔하죠? 지금 노을 지는 게 보일 정도로 깨끗하고요. 화사하고 깨끗한 시트 걱정하신다고요? 일 년에 두 번만 마트에서 실내 스팀 세차 하시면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요거는 한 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 썬팅, 저건 이백짜리거든요. 그래서 최고 프리미엄 브이쿠 썬팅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깔끔한 트렁크, 어디 흠잡을 데가 없는 트렁크. 제가 그 말씀 왜 드리냐면 개인 차량들은 그런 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좌석 메모리 시트가 들어간 차량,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서 적응만 하시면 이보다 더 편리한 차량 없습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시안성 좋고요. 메모리 시트 역시나 보스 사운드, 깨끗한 대시보드 들어갔고요. 도어 트림도 들어갔습니다. 정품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갔고요. 좌측방 모니터, 역시나 후측방 모니터 들어갔습니다. 실주행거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핸들 보조 장치, 긴급 추돌 방지 들어갔고요. 그리고 실제 매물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날 다섯 시 사십삼 분에 자랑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 매장 옆에 있는 공다세차장이고요. 전좌석 메모리 시트가 들어간 풀옵션, 말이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 빌트인 캠, 그리고 자체적으로 이십사 개월 무상 에이에스 되는 육십사 기가 full 에이치디, 이 년 동안 고장나면 신품으로 교체될 정도로 자신 있는 블랙박스, 역시나 디지털 사이드미러, ambient, 깔끔한 시트, 무선 충전부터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전부 다 들어간 차량. 대한민국 최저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요번에 이 차량 또 나가고 또 자꾸 나가면 아이오닉 찾는 분들, 이브이식스 찾는 분들 있는데요. 풀옵션을 찾는다면, 가성비를 찾는다면 꼭 찾아주십시오. 지금 이 노을에 이 조명이 비치는데요. 이렇게 예쁜 색상을 갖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딜러가 적극 추천하는 차량 중에 자신 있는 차량, 아이오닉 풀옵션 차량입니다. 오만 킬로 다시 한번 실주행 강조드리고요. 전국 최저가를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개선된 배터리입니다. 이십이 년 전 모델하고 이십삼 년 모델하고는 배터리 자체가 틀립니다. 그래서 그 점도 중점 갖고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전국 이전 가능한 차량, 정부 보조금 환수 환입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 차량이 천만 원이면 이 차량도 약 삼백만 원 옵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칠백 주고 사는 꼴입니다. 왜냐? 휠 타이어까지 신품으로 교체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점도 잘 생각해 보시고 알아보고 연락 주십시오. 중고차 이십일 년 오천 대 직접 운영하는 정비공장과 직접 운영하는 매매 상사를 보유하고 있는 실제 매물만을 직접 판매하는 딜러입니다. 감사합니다.